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네, 세력사냥꾼 제이스입니다. 금이 이십사 년 십이월 사일이고요. 현재 시간이 이제 다섯 시 사십구 분 살짝 흘러가고 있습니다. 자, 일단은 삼부토건 들고 왔는데요. 자, 삼부토건 금일 주가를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어제 이 점 이구 퍼센트 추가적으로 하락이 났습니다. 그리고 이제 시간 외에서도 마찬가지로 크게 변동폭은 없었던 것 같은데, 자, 보시면은 어떻습니까? 네, 이렇게 보합 상태로 끝이 났어요. 일단은 오늘 우리가 한 번 더 바라봐야 될 포인트가 뭐냐면은, 현재 계속해서 삼부토건이 한 번 더 이렇게 주가가 산으로 그리면서 떨어질 법한 그림을 만들어주는데, 여러분들이 보셔야 될 게 뭐냐면요, 이런 식으로 떨어지는 그림 보시면 안 돼요. 이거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그림 보셔야 됩니다. 이 이유는 딱 한 가지예요. 십이 물량 남아 있어서 여러분들. 자, 거기다가 제가 여러분께 천 원에 있는 세력과 천오백 원에 있는 세력들도 물량을 털지 않았다고 말씀드렸어요. 자, 물론 이거 지금은 제 말을 믿진 않으실 거예요. 왜냐면은 이 자리에서 바로 주가가 반등 나오지 않으니까 믿진 않으실 텐데, 반등 나오는 순간부터는 제이스 말을 믿으실 겁니다. 일단 이 부분을 한 번 더 말씀드릴 테니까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, 특히나 여러분들이 좋아요 한 번씩만 꼭 좀 눌러주시고요. 댓글에다가는 우리 화이팅 하자는 네, 화이팅이라고 한 번씩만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바로 영상 시작할 건데, 일단은 제가 여러분께 어제 보내드렸던 우리 삼부토건 상승 시나리오 우리 사 페이지 같이 한번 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사 페이지를 펴보시면 제가 이 세력들에 대한 부분들을 말씀드렸었는데요. 그 전에 내가 아직 상승 시나리오 받지 못했다, 아니면 나는 지금부터 받고 싶다 하신 분들은요, 구공구공에 육육구삼 위에 있는 번호로 네, 삼부라고만 남겨주시면은 바로 전송해 드릴 테니까 네, 빠르게 받아가신 다음에 영상 이어서 시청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은 여러분들 제가 여기 천 원에 있는 세력과 천오백 원에 있는 세력을 여러 번 언급 들었었던 건 기억나실 거예요. 자, 일단은 이 천 원에 있는 세력은요, 십이 물량입니다. 십이 물량. 십이 물량이 여기 고스란히 남아있고요. 그 다음에 천오백 원에 있는 세력들 같은 경우에는 현재 주가가 천육백삼십 원까지밖에 상승이 안 나왔었기 때문에 물량을 털어내지 않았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주가가 하락이 나왔어요, 여러분들. 그럼 보시면은 여기 원래 매물대 라인이잖아요. 앞에 있는 매물대 라인. 이 사람들이 바닥에서 볼 때는 뭐라 생각했어요? 얘가 진짜 본전만 오면은 물량 다 털어내야겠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던 사람들이 막상 본전 오니까 뭐예요? 어, 여기서 추가적인 상승 나오는 거 아니야? 라는 생각으로 물량을 안 털었습니다. 그 다음에 어떻게 했어요, 여러분들? 주가를 눌러버렸단 말이에요.
이 삼 거래일 동안 주가를 눌러버렸어요. 그러면은 이 사람들이 뭐 할까요? 오, 뭐야, 여기서 갑자기 주가를 눌러버린다고? 이거 위험하다. 내가 진짜 위에서 팔아서 했는데 지금부터라도 팔아야겠다면서 물량을 다 팔진 않아요. 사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물량을 던져버려요. 막. 예. 왜? 여기가 마지막 기회인 줄 알고, 마지막 여기가 고점인 줄 알고, 그 뭐야, 세력들이 여기서 물량 받아먹고 주가를 다시 한번 끌어올리죠. 그러면 사람들이 여기서 또 달라붙는단 말이에요. 그 다음에 또 내리니까 물량 또 털려요, 여러분들. 이런 식으로 세력들이 계속해서 물량을 매집하는 그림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현재 지금 현재 저점이죠, 여러분들. 천 원 아래로만 내려가지 않으면은 이거는 엄청나게 저점입니다. 왜? 어쨌든 십이 물량이 천 원짜리니까 여러분들. 아시겠죠? 어쨌든 간에 이런 내용들을 제가 여러분들께 소통방에서 설명드리는 만큼 지금부터라도 삼부토건에 대한 확실한 실시간 대응과 매수가 매도가 받고 싶으신 분들은요, 여기 위에 보이신 제 개인 번호 있죠? 네, 구공구공에 육육구삼으로 삼부라고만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 전략자로 종목에 대한 피드백, 매수가, 매도가, 제이스의 기법, 전자책까지 제가 다 백 퍼센트 무료로 드릴 건데요. 현재 우리 유튜브 설명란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소통방 링크가 실제로 나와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 제가 또 추가적으로 뭐가 나가요? 네, 하루에 단타 종목도 하나에서 두 개 정도는 무료로 나가는 거 다들 아실 거예요. 어쨌든 백 퍼센트 무료인 만큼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링크 클릭하시고 입장하시면 될 것 같은데, 만약에 내가 텔레그램을 사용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요, 위에 번호 네, 구공구공에 육육구삼으로 삼 부 그리고 문자라고만 남겨주시면은 삼 부 토건에 대한 대응 그리고 단타 종목에 대한 대응까지 다 문자로 전송을 해드릴 테니까요. 네, 한 번씩 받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지금 당장에 이 제이스의 기법 전자책에 대한 질문도 여러분들이 많이 주셨는데, 제가 여기다가 또 어떤 거 정리했어요? 여러분들 가장 궁금하셨던 단타 기법에 대한 내용들을 제가 다 정리해놨죠. 당연히 금전적인 요구는 일절 없다고 말씀드렸고요. 백 퍼센트 무료인 만큼 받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번호 네, 구공구공에 육육구삼으로 삼 부 그리고 내 전자책이라고만 남겨주시면은 빠르게 공부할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릴 테니까 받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계속해서 우리 삼 부 토건 네, 좀 이어서 보도록 하도록 할게요. 자, 어쨌든 간에 그럼 우리가 이어서 볼 건 뭐냐면은 이 공시입니다. 어쨌든 간에 우리가 이 자리에서는 한 번 더 주가가 올라간다고 제가 말씀드렸었는데 바로 주가 상승이 나오지 않아서 제 말을 현재 안 믿으시는 분들 있을까봐 제가 공시를 통해서 한 번 더 풀어드릴 거란 말이에요. 자, 현재 어쨌든 간에 추가 상장된 십이 물량 보시면 아시겠지만요, 이게 오백칠만 주에 천 원입니다, 여러분들. 그러니까 천 원에 오백칠만 주가 상장된 거죠. 자, 이 물량 지금 여기서 매도세가 일절 나오지 않았어요, 여러분들. 십일월 이십오일이 뭐예요, 여러분들?
얘네들의 상장일이었는데요. 아, 이십오일이면은 이때죠. 네. 이때 이제 상장도 있었는데 그 다음날에 바라본도 주가 반등 나왔지만은 앞전에 나왔던 파동들보다 훨씬 더 낮은 날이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십이 애들도 여러분들 바보도 아니고 이 저점에서 팔겠어요, 여러분들? 안 판다고요. 그리고 이틀 전에 보시면은 주가는 또 구백구십사 원까지만 내려왔다 올라옵니다. 자, 여기서 포인트를 여러분 아셔야 되는 거예요. 얘들도 천 원 아래로 쉽게 못 깬다는 겁니다. 천 원 아래로 쉽게 못 깨는 이유는 십이 물량이 천 원인데 당연히 아래로 내려가면 뭐예요? 공짜 자리죠. 공짜 자리 여러분들. 네, 육 원이라는 이 차익 실현을 먹을 수 있는 자리라고 여러분들. 그러니까 세력들도 쉽게 내리지 못하는 자리고 오히려 역으로 끌어올려 버려야지만 이 십이 물량을 털어낼 수 있는 자리가 연출되는 거라고요, 여러분들. 그러면은 여기서 현재 나오는 기간 조정과 가격 조정은 진짜로 단기간일 뿐이고 한 번 더 이제 상승 추세가 나오기 시작하면 뭐가 된다? 이 천육백삼십 원이라는 고점을 뚫어준과 동시에 이제 여기 위에 이천 원이라는 여기 저항자리 있죠, 여러분들. 이 저항 구간을 뚫어주러 올라가는 부분이 연출이 되겠죠, 여러분들. 네, 아시겠어요? 어쨌든 간에 지금 구간은 여러분들이 좀 힘들 수는 있지만은 우리가 조금만 더 기다리다 보면은 이런 식으로 한 번 더 상승하는 그림이 연출된다고 말씀드리면서요. 지금부터라도 삼부토건에 대한 확실한 실시간 대응과 매수가 매도가 받고 싶으신 분들은요, 위에 번호 구공구공에 육육구삼으로 네, 삼부라고만 남겨주시면 될 것 같은데, 만약에 내가 텔레그램을 사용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네, 삼부 그리고 네, 문자라고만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금일 영상은 그러면 제가 마무리할 건데요. 제 영상 마지막 부분에 구독자 선물을 하나 준비했다고 설명드렸잖아요. 일단 이 부분을 같이 한번 볼 건데요. 그 전에 내가 아직도 채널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았다 하신 분들은 지금부터라도 구독, 좋아요 한 번씩만 꼭 좀 눌러주시고요. 그리고 댓글에다가 어떻게 화이팅이라고 한 번씩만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 이제 바로 우리 구독자 선물 어떤 거였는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자, 지금 보여주신 건 어떤 거예요? 네, 제이스가 준비한 구독자 선물이죠. 초대박 종목 한 가지를 준비해봤습니다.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이제 트럼프 관련주로 한번 슈팅 줄 때는 진짜로 네, 거하게 주는 타입이 있는데요. 과거 비슷한 종목으로 뭐가 있었다? 네, 덕성이라는 종목이 있었습니다. 이 덕성이 과거에 오백 퍼센트 이상 급등하는 그림이 연출됐었는데, 물론 제이스의 초대박 종목이 오백 퍼센트 이상 급등하는 소리는 아니겠지만은 후발주로 충분한 수익을 주는 보다 제이스의 초대박 종목이 이거죠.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인 만큼 네, 받아가신 다음에도 매수하신 건요, 절대로 강요가 없습니다. 그러니까 우리가 받아간 다음에 차트, 재무, 거래량, 저점까지 확인하고 나서 매수하신 게 제이스의 초대박 종목이니까요. 한 번씩 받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번호 네, 구공구공에 육육구삼으로 초대박이라고만 남겨주시면 될 것 같은데, 대신에 제가 몇 분께 선착순 백오십 분께만 드릴 예정입니다.
그 이유는 제가 이 저점 자리에서 천 분, 이천 분, 삼천 분께 다 추천드렸다고 가정해볼게요. 그러면은 결과적으로는 주가가 한번 밑으로 빠졌다가 올라오는 그림이 연출될 수밖에 없습니다. 그러면 안 되잖아요. 분명히 제이스가 이 자리가 저점이라고 설명드렸던 만큼 딱 몇 분께 백오십 분께만 드릴 테니까요. 받고 싶으신 분들은요, 위에 번호 네, 구공구공에 육육구삼으로 초대박이라고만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금일 영상은 그러면 제가 마무리할 건데, 영상 마무리 전에 문자 한번 총 정리해드리겠습니다. 난 제이스한테 삼부토건에 대한 대응만 받고 싶다 하신 분들은 삼부라고만 남겨주시면 되고요. 나 제이스한테 초대박 종목 받고 싶다 하신 분들은 초대박이라고만 남겨주시면 되는데요. 나 제이스한테 삼부토건 초대박 이 두 가지를 한 번에 받고 싶다 하신 분들은요, 위에 번호 구공구공에 육육구삼으로 네, 삼부 그리고 네, 초대박이라고 이 두 가지를 같이 남겨주시면 된다 말씀드리면서 금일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어쨌든 간에 영상 유익하셨다면은 구독, 좋아요 한 번씩만 꼭 좀 눌러주시고요. 이따가 다 같이 소통방에서 뵙도록 하거나 아니면 또 다음 영상에서 네, 뵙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제이스였습니다.